와, 여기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? 미쳤어? 아니 미쳤어? 얼마나 잡아먹는 거야 여기서? 근데 이만큼 여기서 와, 정신 나갔고요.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의 쥬라기월드는 며칠 전에 이제 공개가 된 이제 수중혼종 대비를 위해서 오늘 둔클레오스테우스를 만렙을 찍을 예정입니다. 지금 현재 둔클레오스테우스가 딱 따끈따끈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30렙 한 마리, 그 다음에 1렙짜리 4마리. 그래서 오늘 둔클레오스테우스를 만렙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모사사우루스 8마리를 도대체 어떻게 얻어야 할지 감이 안 오긴 하는데요. 그래도 일단 둔클레오스테우스라도 일단 만렙을 찍어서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오늘 카드팩 도전은 DNA 보상팩 바로 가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도전은 알랑가몰라. 알랑가몰라로 가겠습니다. 10으로 오네? 이거 20으로 안 죽나? 20으로 죽는데? 뭐야? 개꿀! 나 떨어지시고요. 다음은 모노폴로로 갈까요? 모노폴로? 모노폴로. 계속 내가 성공이 아니네? 원래 내가 성공 아니야? 오. 근데 여기서 눈물이 나는 건 20 가도 못 잡는다는 거죠? 여기서 제가 20으로 와주면 thank you인데? 어? 나이스. 오, 뭔가 DNA 도전이 화끈한데요? 원래 공격 잘 안 오거든요, 애들? 쫌생이 마냥 뒤에서 에에 막 이러면서 안 오는데. <clears throat> 오, 좀 이상하네. 다음은 확실히 이제 매우 희귀도 조금 단단해졌다, 애들이. 그죠? 다음은 메트리알롱. 메트리알롱 20렙. 이거 스택을 올려도 괜찮나? 네, 일방하고. 공격 오세요. 시원하게. 안 오시고요. 사공스! 나이스! 앙! 들어가시고요.
잠깐만, 코드 19? 아니, 누구한테 발동된 거지? 아, 또 오스타퍼야. 아니야. 안돼, 안돼, 안돼. 이거 가져갈 생각하지 마! 헐. 뭐야? 와, 4시간 47. 안해, 응, 안해. 자, 안 하면 그냥 애들이 알아서 하더라고요. 요번에는 트로오돈. 네, 트로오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트로오돈. 제발 10 오세요. 안 오시고요. 안 오네? 아, 30 갈 걸 그랬네. 아, 이거, 나 이거 죽었다. 아니네, 안 오네. 아, 모르겠다. 40. NG! NG! 네, 네 번째 도전은, 라야스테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어 한번 하고요. 공격을 너무 안 와. 뭐야, 얘 언제 1stack 쌓았어? 아예 모르겠다. 40. 그렇지. 앙! 들어가시고요. 언제 1stack 올렸대? 저들었으면 나 죽었는데. 다행이고요. 뭔가 쥬라기월드 더 게임이 약간 예전보다 더 렉이 심해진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인도랩터르. 10 오면 완전 thank you입니다. 안 오시고요. 왠지 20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느낌상. 2방? 2방 안 했을 것 같은데 역시. 앙! 와, 정신 나갔다. 2stack 올렸네. 야, 큰일 날 뻔했어요. 가자! DNA 좀 많이 주세요. 아, 750! 아, 750! 아, 매번 이래. 진짜 이거 약 올리는 거야. 그리고 자, 뭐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그리고 아, 맞다. 오늘 둔클레오스테우스 하기로 했죠. 아우, 요즘에 네, 둔클레오스테우스 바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
일단 20렙. 아, 안되네. 빨리 그 모사사우루스 그 혼종, 둔클레오 혼종을 좀 인게임으로 보고 싶어요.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. 와, 여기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? 미쳤어? 아니 미쳤어? 얼마나 잡아먹는 거야 여기서. 근데 이만큼 여기서 와, 정신 나갔고요. 그치? 아, 이 코드 19 때문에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아. 아, 나 미치겠다 진짜. 그리고 다음도 그렇지! 아, 그래, 먹은 만큼 해주세요. 다음은 30렙 가야지. 30렙으로 가자. 그렇지. 둔클레오스테우스 3tier. 그리고 와, 사료 먹는 거 보세요. 네, 둔클레오스테우스 최종 진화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둔클레오스테우스는 뭐 딱히 외관에 뿔이 생기고 이런 거 같진 않아요. 이렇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눈만 살짝 바뀌고 볼살이 더 빨개진 것 같거든요. 네, 일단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나이스, 다행이다. 아, 그럼 한 번 할 때마다 120원씩 먹네. 둔클레오스 최종 티어. 오, 아, 좀 자세히 가서 봅시다. 잠깐만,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3. 아, 확실히 차이가 나네. 확실히 차이가 나. 그리고 한 <gasps> 번 먹을 때마다 사료 49만. <gasps> 와. 네, 이렇게 해서 둔클레오스테우스 만렙을 달성했고요. 현재 체력 1600에 102 503입니다. 판매 가격을 한번 볼까요? 16,800 DNA. 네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둔클레오스테우스 만렙을 달성해봤고요. 이제 다가올 이제 그 신생대 혼종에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. 근데 나와도 만들 수 있을지가 미지수네요. 아, 정말 이거 모사사우루스가 한 마리도 없어가지고, 아, 이거 큰일입니다. 다 얻어주고, 여기 자이로스피어에서 한번 모사사우루스가 나와주면 좀 사용해볼 마음도 있는데, 그때 수중팩 한번 도전해봤더니 정말 최악이었었죠. 예, 인정? 인정. 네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, 저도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 녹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녹화는 제발 유티라누스 3tier가 됐으면 좋겠네요. 예. <laughs> 저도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 녹화로 올게요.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. 바이바이.